사교육 줄이고 싶다면 아이 스스로 학습 주도성을 키우는 3가지. 학원, 과외, 사교육. 너무 많지 않나요? 우리 아이들 언제부터 이렇게 바쁘게 살게 됐을까요? 아침 일찍 학교 가고 저녁엔 학원 두세 곳을 돌고 집에 오면 밤 10시. 부모님도 지치고 아이도 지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야만 성적이 오를까요? 사교육비는 줄어들지 않고 아이들은 점점 더 피곤해합니다. 그런데 학원에 보내도 성적은 여전히 제자리죠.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바로 아이가 학습의 주도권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시켜서 하는 공부는 아이의 마음에 닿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아이 스스로 목표를 세우게 해주세요. 너는 뭘 이루고 싶어? 어떤 점수를 받고 싶은 거지? 이렇게 물어보세요. 부모님이 원하는 목표가 아니라 아이가 진심으로 원하는 목표를 찾도록 도와주세요. 그때부터 아이는 책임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작은 성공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매일 공부를 끝낸 후 자신만의 작은 성취 목록을 작성하게 해보세요. 오늘은 수학 문제 5개 풀었다. 영어 단어 10개 외웠다. 이런 작은 것들이요. 이 작은 성공들이 쌓이면 아이는 자연스럽게 학습의 주도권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아이가 스스로 공부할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아이에게 자율적인 시간 관리를 맡겨보세요. 책상 위엔 학습 도구만 놓고 스마트폰은 잠시 다른 곳에 두기로 약속하세요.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면 아이는 스스로 동기부여가 됩니다. 사교육을 줄이고 아이 스스로 학습의 주도권을 키운다면 그 어떤 학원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아이의 목표를 함께 나누고 작은 성공들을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자율적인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이것이 바로 아이와 부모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길입니다. 아이는 믿어주는 만큼 자랍니다. 혹시 자녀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주변에 힘들어하는 부모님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